안녕하세요. 세계적인 무용배우 김배우입니다. 자, 즐거운 김배우 깔롱데이 시간입니다. <laughs> 아, 진짜 옷 입고 이게 멋내는 게 이게 즐거워야 돼요. 이 시간이 괴롭잖아요. 그럼 안 돼. 함께 할 수 없어 진짜. 자, 오늘 또 뭘 입어야 될지 고민이라면 우리가 입기 전에 이것도 김배우 데칼코마니들, 요 브라들 어떻게 입을는지 요거부터 좀 살펴봐야 되지 않겠어요? 같이 볼까요? 아우 예, 백바지. 아우 예, 이거 입어야지. <laughs> 근데 저도 이 하얀 백바지는요, 야, 아무 때나 입는 게 아니라 어떤 날 딱 작정을 하고 깔롱 지길 때, 요때 내가 잘 입거든요. 백바지 요거 코디 입읍시다. 아우 예, 린넨 자켓 이것도 입어야 되는데 린넨 자켓 근데 내가 solid가 없어. 체크는 있는데 아, 요거 좀 입고 싶은데 이참에 살까? 사긴 뭘 사? 옷도 많아 죽겠는데. <laughs> 그냥 이렇게 입으면 되지. 우리 톤앤톤 톤온톤 했잖아요. 반바지, 그래 반바지 입읍시다. 우리 입기로 했잖아요. 반바지 좋지. 날도 더워 죽겠는데 중년들이 반바지를 입으면 더 멋있어 진짜. 난 그래서 강추. 아우 이뻐라 정말 너무 이쁘네. 근데 진짜 반바지 입을 때는 이렇게 색깔 약간 좀 튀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위가 됐든 아래가 됐든. 아, 이것도 너무 이쁘다 정말. 덥다고 더워도 멋내려면 좀 참아야지. <laughs> 약간 긴팔 딱 코디하는 거 나 이거 좋은데 저렇게 레이어드까지는 아, 이건 덥다. 너무 덥다. 반바지 코디의 정석은 바로 이 모습인데, 야, 요렇게 입을까? 이거는 언제든지 가능해. 내가 늘 입을 수 있고 늘 입는 거고. 야, 이거 좋다. 반바지에 올백. 야, 이거 긴 바지에 올백은 too much. 그치, 반바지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이게 더 좋은데? 올백보다는 black and white로? 아, 근데 저게 있나? 아, 있긴 있는데 겨울 맨투맨이야. <laughs> 이거 좋다. 우리가 반바지라도 조금만 신경 쓰면 이간지가 나오거든요. 뭐 별거 없잖아요. 반바지에 그냥 피케 셔츠 하나 딱 입었는데, 야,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건 한번 따라해 볼만 해요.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쓰면 이간지 나오죠. 근데 이거는 신경 쓰고 안 쓰고의 문제가 아니라 저런 셔츠가 있냐 없냐 이 차이거든요. 있다면 이쪽으로 가야지 뭘. 자, 이렇게 봤어요. 봤으면 이제 실천 들어가야죠. 답이 한 세 가지 정도로 나온 것 같은데, 긴팔 셔츠를 입느냐, 반팔 여름 니트를 입느냐, 아니면 자켓이나 뭐 레이어드를 하냐, 요 안에서 고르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은 뭐뭐 있어요? 저는 이 안에 있는 거 웬만한 거 다 했어요. 그러면 요래 <laughs> 요래 딱 입으면 될 것 같은데. 자, 옷장 문 열러 갑시다. 자, 오늘 저는 요래 입고 왔어요. 반바지 입었죠. 아, 흉측해요? 아, 다리 제목까지 있는데. <laughs> 자, 그리고 뭘 입을까 하다가 긴팔 셔츠를 꺼내 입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반바지를 입을 때는 반팔보다 긴팔 셔츠를 더 많이 입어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지만은 내 모양새에 반팔보다 긴팔 셔츠가 낫더라고. 그 하얀색을 입을까 했는데 장마철이잖아. 까만색이면 한번 덜 빨잖아요. <laughs> 그래서 까만색 열에 입었어요. 그리고 평소에는 제가 이렇게 반바지 입을 때 볼캡을 많이 쓰는데 오늘 또 깔롱 쟁인다고 머리 이렇게 해서 볼캡 빼고 요래 왔죠. 그래서 위에는 셔츠, 밑에는 반바지, 그리고 양말 신고 운동화까지 오늘 요래 왔어요. 자, 어떻게 전반적인 느낌적인 느낌?
저는 오늘 셔츠에 반바지를 입고 왔는데 이것보다 양말 얘기를 좀 할게요. 진짜 더워도 너무 덥지 않아요? 특히 장마철은 더하잖아. 자, 이러다 보니까 반바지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것 같은데, 자, 반바지 입을 때 양말 어떻게 해요? 주로 페이크 삭스 많이 신죠. 이건 좋아. 근데 단목을 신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 그것도 긴 바지 슬랙스에 단목 신으시는데, 자, 요것보다는 특히 반바지를 입을 때 요런 중목이나 장목 정도의 스포츠 양말, 요거 괜찮아요. 저는 지금 중목을 신었는데 이게 짝당 남대문에서 내가 1,500원 한 2,000원 주고 산 것 같아. 자, 물론 장목도 있어요. 요즘 젊은 친구들 많이 신는데 이거 따라서 우리 중년들 잘못 신었다가는 조기 축구해야 돼. <laughs> 그래서 중목 정도가 괜찮지 않을까 추천해드리는데, 자, 옷 입을 때 내가 주로 많이 입는 옷 색깔 요런 거하고 깔매치 해가지고 여름 소품으로 활용한 거, 요거 너무 좋다니까. 그리고 더워 죽겠는데 반바지 당당하게 입어야 되지 않겠어요? 늘 말씀드리잖아요. 당당함의 패션의 시작과 끝입니다. 자, 오늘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이건 사랑이고요. 자, 오늘도 저는 이렇게 입고 왔는데 그냥 집에 들어갈 수는 없고, 오늘 이 간지는 진짜 팥빙수 간지인데 지난번에 먹었으니까 오늘은 과일빙수 먹어야 돼. <laughs> 과일빙수 한 그릇 때려야 되겠다. 자, 저는 제가 갈게요. 다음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 쇼타임.